삶은 마치 연극 같아요. 우리는 매 순간 진심으로 행동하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나를 지켜보는 또 다른 내가 있죠. 슬플 때조차 나라면 저렇게 연기하겠지? 하고 생각하는 것처럼요. 위선일까요? 아니에요. 아이의 장례식에서 눈물을 흘리면서도 내가 너무 과장하는 건 아닐까? 생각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스스로를 이해하려는 자연스러운 마음일 수 있답니다. 모든 시작은 흉내. 배우가 연습하듯 우리도 처음엔 어색하게 어떤 모습이나 행동을 따라해요. 친절하고 싶다면 억지로 웃고 좋은 말을 건네는 것처럼요. 연기가 진짜가 되는 순간 가면을 쓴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신기하게도 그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 돼요. 마치 처음엔 어색했던 배우의 연기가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것처럼요. 되고 싶은 나를 연기해봐요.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먼저 웃어주고 따뜻하게 말해보세요. 어색해도 괜찮아요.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정말 친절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우리는 스스로를 연기하며 성장해요. 삶이라는 무대 위에서 서툴지만 진심을 다해 연기하는 우리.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점점 더 진짜 나에 가까워진답니다.